세종 SA 골키퍼 십삼 번 이재훈입니다. 엠지 골키퍼? <laughs> 아니요, 그러면 절대 안 되고요. 최대한 저의 기술을 갖되 팀의 색깔에 맞게 감독님의 요구사항에 맞추려고 하고 있습니다.
다람쥐라고 표현을 하고 싶은데 우리 저 이재훈 선수가 신장에 비해서 순간 동작 이런 부분이 상당히 그 날래게 빠릅니다.
비슷한 선수로 예를 들자면 지금 아스날에 뛰고 있는 다비드 라야 골키퍼 선수가 있는데, 그 선수가 이제 신장은 좀 작은 편이지만 발밑이 굉장히 좋은 선수라서 비슷한 선수라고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.
저는 초등학교 사 학년 때 시작을 했습니다. 친구가 체크카드를 쓰는 거 보고 멋있어서 부모님께 요구했던 것도 없지 않아 있었습니다.
진짜 엠지 골키퍼시네요.
<laughs> 점심시간에 운동하다가 학교 감독님께서 추천하셨습니다. 어, 또래에 비해 신체 조건도 좋았고 되게 활발한 성격이어서 뽑으신 것 같아요. 최종적으로는 J리그를 가고 싶은 게 꿈입니다. 골키퍼가 해외를 나가는 게 쉽지가 않다고 좀 깨고 싶은 그런 것도 있고 J리그를 도전해보고 싶습니다. 수원에프씨의 안준수 골키퍼 따라 하려고 하는 것 같아요. 좋은 기술들이 많이 갖고 있어서 빌드업의 능력이라든지 선방 센스나 그런 게 좀 남다르다 생각을 합니다. 저는 이번에 나왔는데 좀 많이 낮게 나오지 않았나. <laughs> 천삼백 원? <laughs> 오버롤 한 팔십 정도 됐으면 좋겠고요. 한 가격은 일억 정도 됐으면 좋겠습니다. 세종 에스에이는 올해 창단을 하여 많은 기대를 갖고 있을 텐데 선수들은 그 기대에 부응하려고 노력하고 있고 계속 응원해 주셨으면 감사하겠습니다. 세종 에스에이 화이팅!